안녕하세요. 91세 현역 의사 지영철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관절이 아프셨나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고통스러우셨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20년 전만 해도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기가 두려웠습니다. 이제 끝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하지만 지금 91세의 나이에도 저는 여전히 매일 진료실에서 환자를 만납니다. 주말엔 골프도 즐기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많은 분들이 건강의 비밀을 묻습니다. 특별한 약초? 비싼 영양제? 복잡한 운동법? 제 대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우리가 평생 무시해온 신체 내부 위만 제대로 관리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70대, 80대가 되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포기합니다. 이제 나이든 몸이니 어쩔 수 없지라고 체념합니다. 손주들과 뛰어놀 수 없음을 받아들이고 등산이나 여행 같은 취미도 포기합니다. 가끔은 내일 아침에 과연 일어날 수 있을지 걱정하며 잠자리에 듭니다. 그 심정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 하지만 60년 넘게 의사로 살아오면서 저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은 모두 특정 신체 부위 관리에 공통적으로 신경을 쓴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어쩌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그리고 더 많은 건강 비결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제 다음 건강 비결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60년간의 의료 경험을 통해 발견한 놀라운 건강 비밀을 함께 나눠볼까요? 인체는 하나의 연결된 시스템입니다. 그중 몇몇 부위는 마치 고속도로의 주요 교차로처럼 전신의 건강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발견한 4가지 부위 관리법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매일 단 몇 분만 투자해도 신체 기능이 원활해지고 면역력이 강화되며 에너지가 넘치게 됩니다. 그 4가지 부위는 바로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등과 두피입니다. 이 부위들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단순히 위생 차원을 넘어 이 부위들은 우리 몸의 주요 혈관과 림프절, 신경계가 집중된 곳입니다. 이 부위들의 관리 상태가 전신 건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75세 이후에도 활기차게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이사 부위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피부주름, 백발, 관절통을 나이 들며 불가피한 증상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제 60년 의학 경험에 비추어 말씀드리자면 이런 증상들 대부분이 제대로 된 신체 관리만으로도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많을수록 이 관리법의 효과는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제 제가 60년간의 의료 현장에서 발견한 4가지 부위 관리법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발, 매일 수만 보를 걷게 해주는 이 소중한 신체 부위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계신가요? 제 진료실에 78세 박상철님이 찾아왔을 때 그는 거의 걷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발을 살펴보았습니다. 굳은 살이 깊게 박히고 건조한 피부는 곳곳이 갈라져 있었습니다. 발가락 사이는 습기와 균으로 인해 염증이 생긴 상태였죠. 제가 물었습니다. 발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발을 단순히 씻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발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발에는 무려 7,000개 이상의 신경말단이 있고 이는 모두 우리 내장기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를 경락이라고 부릅니다. 서양의학에서도 이제 이 연결성을 인정하고 있죠. 저는 의대생들에게 항상 이렇게 가르칩니다. 발은 제2의 심장이다. 발에 있는 혈관과 근육이 심장을 도와 혈액을 온몸으로 펌프질하기 때문이다. 놀랍게도 발 관리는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심지어 수면의 질까지 향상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발을 제대로 관리해야 할까요? 제가 60년간 연구하고 실천한 발 관리 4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따뜻한 물에 30분간 담그기. 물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높은 40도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너무 뜨거우면 피부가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30분간 발을 담그면 발의 혈관이 확장되고 전신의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물에 한 줌의 소금을 넣도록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 부종 완화에 더욱 효과적이죠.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발에 쌓인 피로가 풀리고 다리의 붓기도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과정이에요. 78세 이명숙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20년간 고생하던 불면증을 극복했습니다. 그녀의 말을 직접 들어보세요. 두 번째, 발바닥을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발바닥에는 전신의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내장기관의 활동을 촉진할 수 있어요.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그리고 저녁에 잠들기 전 발바닥 마사지를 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발바닥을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세요. 특히 발 뒤꿈치와 발가락 사이의 발볼 부분을 중점적으로 마사지하면 좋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마사지 덕분에 15년간 고생하던 변비가 해결됐습니다. 이 부분을 매일 5분씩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숙면을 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세척 후 완전히 건조하기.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발가락 사이는 습하고 어두워 균이 번식하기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이곳에 피부 문제가 생기면 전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수건이나 면봉으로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닦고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제 진료실에 찾아온 82세 김우진 할아버지는 발가락 사이 무좀으로 시작된 감염이 심해져 결국 발가락 절단 위기까지 갔었습니다. 다행히 적절한 치료와 관리로 회복했지만 그가 평소 발가락 사이를 제대로 관리했다면 이런 고통은 없었을 겁니다. 네 번째, 보습 크림과 미끄럼 방지 신발 사용하기. 노년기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고 민감해집니다. 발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욕 후 바디로션이나 전용 푸트크림으로 발을 부드럽게 유지하세요. 또한 집안에서도 반드시 미끄럼 방지 슬리퍼를 신으세요. 맨발로 딱딱한 바닥을 걷는 것은 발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제 경험상 70대 이상이 되면 적절한 신발 착용만으로도 발과 무릎 통증이 30% 이상 감소할 수 있습니다. 박상철님은 이 네 가지 관리법을 3개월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발 관리는 단순한 위생을 넘어 전신 건강의 기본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저와 함께 발 관리를 시작해 보시겠어요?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겨드랑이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위가 왜 면역력의 핵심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여러분, 겨드랑이가 단순한 땀이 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60년간의 의학 경험으로 말씀드리건대 겨드랑이는 우리 몸의 자연 해독센터입니다. 75세 이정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20년 넘게 계절마다 찾아오는 기관지염과 알레르기로 고생했습니다. 봄가을마다 병원을 찾아 항생제와 스테로이드를 복용했죠. 제가 그녀의 겨드랑이를 살펴보니 피부가 자극받아 붉어져 있었고 땀샘이 막혀 있었습니다. 그녀의 림프절도 약간 붓고 단단해져 있었죠. 여러분 아시나요? 겨드랑이에는 20개 이상의 중요한 림프절이 있습니다. 이 림프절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의 핵심 부분으로 혈액 속 독소를 제거하고 감염과 싸우는 백혈구를 생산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겨드랑이 관리를 단순히 냄새 제거로만 생각합니다. 강한 향수가 든 데오드란트를 뿌리고 땀이 나지 않게 땀샘을 막는 데 집중하죠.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겨드랑이의 땀샘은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중요한 경로입니다. 이를 인공적으로 막으면 독소가 체내에 쌓이게 됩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균이 번식하고 냄새가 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연구하고 실천한 겨드랑이 관리 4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향이 없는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세척하기.
화학 성분이 강한 바디워시나 비누는 겨드랑이의 자연 균형을 파괴합니다. 저는 60년간 천연 성분의 순한 비누만 사용해왔습니다. 따뜻한 물로 겨드랑이를 적신 후 순한 비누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닦으세요. 너무 세게 문지르면 피부가 자극받아 오히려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녹차 성분이 함유된 비누나 코코넛 오일 비누를 추천합니다. 이는 피부를 진정시키는 동시에 자연스럽게 항균작용을 합니다. 두 번째, 샤워 후 완전히 건조하여 세균 번식 방지하기. 겨드랑이는 습하고 따뜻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샤워 후 부드러운 수건으로 겨드랑이를 완전히 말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헤어드라이어를 사용해보라고 권합니다. 물론 차가운 바람으로 말이죠. 이렇게 하면 겨드랑이가 완전히 건조되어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83세 정민호 할아버지는 이 방법만으로도 20년간 고생하던 겨드랑이 무좀과 가려움증을 해결했습니다. 세 번째, 자연 유래 성분의 데오드란트 사용하기. 알루미늄이나 파라벤 같은 화학 성분이 든 데오드란트는 피하세요. 이런 성분들은 땀샘을 막고 장기적으로는 림프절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60년 넘게 베이킹소다와 코코넛 오일을 섞은 자연 데오드란트를 사용해왔습니다. 냄새를 제거하면서도 땀샘은 자연스럽게 기능하도록 해주죠. 또 다른 방법은 사과, 사이다, 식초를 물에 희석해 겨드랑이에 바르는 것입니다. 약간의 식초 냄새는 금방 사라지고 피부의 pH 밸런스를 자연스럽게 조절해줍니다. 네 번째, 아침 2분 림프 마사지로 순환 촉진하기. 이것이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아침 2분만 투자하세요. 손가락으로 겨드랑이 주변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이는 림프액의 순환을 촉진하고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팔을 머리 위로 들고 반대쪽 손으로 겨드랑이 주변을 목에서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양쪽 겨드랑이에 각각 1분씩 총 2분이면 충분합니다. 75세 이정희 할머니는 이 네 가지 방법을 실천한 지 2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겨드랑이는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자연해독 시스템의 핵심 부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세요. 면역력 강화와 독소 배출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소홀히 여기는 허벅지 안쪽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위가 왜 혈액순환과 간 건강의 핵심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허벅지 안쪽에 손을 대보세요. 맥박이 느껴지나요? 바로 그 부위 서해부에는 우리 몸의 주요 혈관과 림프절이 모여 있습니다. 저는 60년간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허벅지 안쪽의 건강 상태는 간 기능과 혈액순환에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71세 김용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다리가 붓고 저리는 증상으로 고통받았습니다. 수면제 없이는 잠들 수 없을 정도였죠. 저는 그녀의 허벅지 안쪽을 살펴보았습니다. 피부는 건조하고 갈라져 있었으며 서혜부의 림프절이 약간 붓고 단단해져 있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 간 수치도 약간 높았죠. 여러분, 허벅지 안쪽은 단순한 피부가 아닙니다. 대퇴동맥과 정맥, 서혜부 림프절 등 중요한 순환계 구조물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 부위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다리 부종, 정맥류, 심지어 간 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 부위를 간경이 지나가는 것으로 봅니다. 서양의학에서도 이제 허벅지 안쪽의 림프순환이 간의 해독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죠. 허벅지 안쪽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독소가 쌓이며 결국 만성피로와 부종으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간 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연구하고 실천한 허벅지 안쪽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따뜻한 물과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많은 분들이 목욕할 때 허벅지 안쪽을 제대로 씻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몸이 뻣뻣해져 이 부위에 손이 잘 닿지 않기도 하죠. 따뜻한 물로 허벅지 안쪽을 충분히 적신 후 천연 성분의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강한 화학 성분의 바디워시는 피부를 상하게 할 수 있으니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저는 목욕용 스폰지나 부드러운 수건을 긴 막대에 감아 사용하는 방법을 환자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몸을 많이 구부리지 않고도 허벅지 안쪽을 잘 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씻은 후에는 통기성 좋은 면으로 된 옷을 입어주세요. 허벅지 안쪽은 습하고 따뜻해 피부 문제가 생기기 쉬운 곳입니다. 샤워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완전히 말리고 숨 잘 쉬는 면이나 마소재의 속옷을 입으세요. 특히 나이가 들면 폴리에스터나 나일론 같은 인공섬유의 속옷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옷감은 땀을 빨아들이지 못하고 피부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면 100% 속옷을 넉넉한 사이즈로 입으라고 권합니다. 너무 꽉 끼는 속옷은 피가 잘 돌지 않게 하고 림프액도 잘 흐르지 않게 합니다. 76세 박정수 할아버지는 평생 꽉 끼는 팬티를 고집하다가 허벅지 안쪽에 심한 피부병이 생겼습니다. 넉넉한 면 속옷으로 바꾸고 2주 만에 증상이 많이 좋아졌죠. 세 번째로 나비 자세와 같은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피가 잘 돌게 해주세요. 허벅지 안쪽에 피가 잘 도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나비 자세와 허벅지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앉아 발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한 후 양손으로 발을 잡고 상체를 가볍게 앞으로 숙이세요. 무릎을 부드럽게 위아래로 움직이며 허벅지 안쪽 근육을 풀어주는 겁니다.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침대에 누워서 할 수 있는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리고 무릎을 옆으로 눕혀 허벅지 안쪽을 쭉 펴주세요. 저는 91세인 지금도 매일 아침 이 스트레칭을 5분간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피와 림프액이 잘 돌아 하루 종일 다리가 가볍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부가 서로 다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보습제와 파우더를 발라주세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 특히 허벅지 안쪽은 마찰이 많은 부위라 잘 관리해야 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샤워 후 바세린이나 코코넛 오일 같은 천연 보습제를 바르라고 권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땀으로 인한 마찰을 줄이기 위해 옥수수 전분 가루를 살짝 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71세 김영희 할머니는 이 네 가지 방법을 실천한 지 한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허벅지 안쪽은 단순한 피부가 아닙니다. 피가 잘 돌게 하고 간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세요. 다리 부종, 만성 피로감 기능이 놀랍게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소홀히 여기는 등과 두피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위가 왜 뇌 건강과 신경계 기능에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몸이 피곤하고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75세 조명자 할머니는 요즘 들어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항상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것이 치매의 시작이라고 두려워했죠. 이름도 가끔 헷갈려요. 이게 치매의 시작인가요? 너무 무섭습니다. 저는 그녀의 등과 두피를 살펴보았습니다. 딱딱하게 굳은 근육, 건조한 두피, 현재의 감소한 혈액순환, 예상했던 대로였습니다. 여러분, 등과 두피는 단순한 씻는 부위가 아닙니다. 이 부위는 중추신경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으며 뇌로 가는 피의 공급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목과 등 위쪽의 근육은 뇌로 가는 혈관과 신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근육들이 뭉치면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감소하고 결과적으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떨어집니다. 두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두피의 건강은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두피의 피가 잘 돌지 않으면 뇌로 가는 영양 공급이 감소하고 이는 생각하는 기능이 떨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연구하고 실천한 등과 두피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미지근한 물과 부드러운 브러쉬로 등을 씻어주세요. 목욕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등을 제대로 씻지 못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팔이 뻣뻣해져 등 전체에 손이 닿지 않는 경우가 많죠. 저는 환자들에게 긴 손잡이가 달린 부드러운 목욕 브러쉬를 사용하라고 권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등을 적신 후 부드러운 원을 그리며 척추에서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듯 씻으세요. 이렇게 하면 등의 피가 잘 돌고 뭉쳐있던 근육이 풀립니다. 또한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좋아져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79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실천한 후 샤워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두피 마사지를 통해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좋게 해주세요. 두피 마사지는 뇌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두피에는 수많은 혈관이 있어 적절한 마사지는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직접 좋게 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과 저녁 손가락 끝으로 두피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5분간 마사지하세요. 이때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샴푸할 때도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씻으면 좋습니다. 특히 뒤통수와 관자놀이 부근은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는 곳이니 신경 써서 마사지해주세요. 75세 조명자 할머니는 이 마사지를 시작한 지 2주 만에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 아침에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척추를 유연하게 유지하세요. 척추는 우리 신경계의 고속도로입니다. 척추의 유연성은 온몸의 신경 전달과 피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91세인 지금도 매일 아침 5분간 간단한 척추 스트레칭을 합니다. 방법은 쉽습니다. 침대에 앉아 천천히 머리를 좌우로 돌리고 앞뒤로 움직여 보세요. 그런 다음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상체를 천천히 옆으로 구부려 보세요. 너무 어려워요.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침대에 누워서 할 수 있는 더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무릎을 구부린 채 누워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렸다 내리는 것만으로도 허리 척추의 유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의 오랜 환자 중 한 분인 83세 방영호 할아버지는 이 스트레칭을 시작한 지 1개월 만에 15년간 시달렸던 만성요통이 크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녁 시간에 5분만 마사지를 하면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잠자기 전 5분간의 등과 목 마사지는 깊은 잠을 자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척추를 따라 달리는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중추신경계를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사지 크림이나 오일을 손에 덜어 목부터 허리까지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특히 목과 어깨 부분의 뭉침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테니스 공 2개를 양말에 넣어 바닥에 놓고 그 위에 누워 천천히 움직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등의 뭉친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 수 있습니다. 75세 조명자 할머니는 이 4가지 방법을 실천한 지 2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제 손주 이름을 헷갈리지 않아요. 머리가 훨씬 맑아졌고 힘도 넘쳐요. 가족들도 제가 달라졌다고 말해요. 여러분 등과 두피는 단순한 씻는 부위가 아닙니다. 뇌 건강과 신경계 기능에 중요한 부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세요. 기억력, 생각하는 능력, 활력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관리법을 일상에 어떻게 쉽게 넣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의 핵심인 4가지 신체 부위와 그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등과 두피 부위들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시겠죠? 그런데 너무 많은데 어떻게 다 관리해야 할지 어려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저는 60년간의 의학 경험을 통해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계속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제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방법 5분의 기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씩 바꾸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오래 계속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요일별로 한 부위에 집중해서 관리하세요. 일주일에 각 요일마다 한 부위에 집중하는 겁니다. 월요일은 발 관리의 날, 수요일은 겨드랑이 관리의 날, 금요일은 허벅지 안쪽 관리의 날, 일요일은 등과 두피 관리의 날로 정하세요. 나머지 날은 기본적인 식기만 신경 쓰세요. 이렇게 하면 부담 없이 각 부위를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각 부위마다 딱 5분만 시간을 내세요. 각 부위당 단 5분만 투자하세요. 5분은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저는 91세의 현역 의사로서 말씀드립니다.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한 비결은 대단한 것이 아니라 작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발바닥 마사지를 합니다. 식사 후에는 5분간 허벅지 스트레칭을 하고 저녁 샤워 시간에는 등 브러싱과 두피 마사지에 집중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루 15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새 습관을 매일 하는 일과 연결하세요. 새로운 습관을 매일 하는 일과 연결하면 쉽게 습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커피를 마실 때 발 마사지를 하고 TV 뉴스를 볼 때 허벅지 스트레칭을 하고 샤워할 때 등 브러싱과 두피 마사지를 하고 잠들기 전에 겨드랑이 주변 림프 마사지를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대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금씩 바꾸는 힘을 믿으세요. 너무 늦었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60년 넘게 수많은 노인 환자를 진료해왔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를 보인 환자들은 80대 심지어 90대에 이런 관리법을 시작한 분들이었습니다. 86세 박정희 할머니는 4가지 부위 관리법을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혈압약량을 절반으로 줄였고 10년간 시달렸던 잠 못 자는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지 박사님 80대 중반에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다니 꿈만 같아요. 이제는 매일 아침이 기다려져요. 93세 이상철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오랜 통증을 크게 줄이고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늦게 배운 도둑질이 무섭다더니 늦게 배운 건강법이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 몰랐습니다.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마지막 조언입니다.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는 91세의 현역 의사로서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건강하고 오래 사는 비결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평생 소홀히 여겼던 신체 부위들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뿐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등과 두피 4가지 부위만 제대로 관리해도 여러분의 건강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저는 91세에도 여전히 환자를 진료하고 매주 산에 오르며 손주들과 놀아줄 수 있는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나이 들어도 기억력을 지키는 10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지영철 박사가 응원합니다.